예, 오늘은 우리 아들과 샤브향 하는 데 왔습니다. 아, 여기 동서변점이고 전화번호 써 있죠. 샤브 샤브향 하는 데입니다. 에, 뭐고 <laughs> 아, 여기 메뉴가 요래 있죠. 세트 메뉴도 있고 뭐 단품 메뉴도 있고, 예, 그렇습니다. 또 소고기, 또 비행기네. 소고기 일 플러스 일, 뭐 이백 그램 주문하면 일 인분이 공짜 구천 원 뭐 이런 겁니다. 그리고 또 맥주가 한 테이블에 무한 리필 된대요. 오천 원 내, 내면은. 예, 언제 살아 있습니다. 그죠? 예, 여기 사장님 좋아. 사장님 좋아. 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촬영 허가를 맡았거든. 촬영 허가를 맡아 갖고, 예, 들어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실내는 대충 이렇습니다. 이런데, 어, 손님 얼굴 나오면 안 되니까 아직 식사 시간 전이라 갖고 사람들이 많지는 않았죠. 예, 그렇습니다. 자, 요 음식이 요래 있습니다. 예, 계란도 있고 샤브샤브니까. 요는 밥솥이 밥이죠. 여기 뭐 있노 하면, 예, 맛있는 떡볶이가 있네요. 요 계란은 저기 샤브샤브에 넣어 삶아 먹으면 되는 뭐 그런 거라. 예, 커피하고, 예, 커피는 다 공짜죠. 이거는 뭔지 나는 모르겠어. 예, 이런 게 있습니다. 또 요거를 갖고는 밥을 비벼 먹으라고 요래 해놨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요거는 또 이게 그 뭐고 감자튀김 뭐 이런 겁니다. 예, 요런 것도 있고, 식빵이 또 준비되어 있고, 예, 요건 디저트입니다. 디저트 요래 있죠. 그리고 어, 요거는 고구마 샐러드, 요거는 단호박 샐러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나, 요거는 오렌지인데 오렌지 되게 맛있더라고. 그리고 요거는 샤브샤브에 넣어 갖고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그 뭐가 하면은 이게 뭐라 하더라? 이게 이제 쌀, 쌀이죠. 베트남으로 해가 이거 싸갖고 먹는 거라 물에 적셔가 뭐 그런 거고. 요거는 전부 다 샤브샤브에 넣도록 해놨는 재료들이죠. 요건 청경채, 또 이거는 콩나물, 요건 버섯이고 요것도 버섯입니다. 요거는 마늘 종류가 여기 있고, 저는 마늘 좋아하죠. 라면 사리 넣어가 먹으면 돼요, 샤브샤브에. 또 여기 국수도 있고, 요거는 국수 삼 종이죠. 샤브샤브에 넣어가 먹으면 되고, 오뎅을 넣어가 먹어도 되고, 또 여기는 버섯입니다. 버섯. 그리고 다양한 채소들이 또 준비되어 있죠. 여기 또 저거 뭐냐, 만두도 있고, 예, 그 저거 뭐고 다마네기, 양파도 있고, 또 다양한 채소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 넣어 갖고 이제 샤브샤브 넣어 먹는 거고, 여기는 육수가, 육수가 준비되어 있죠. 자리는 굉장히 좀 깨끗한 편입니다. 왜 됐든 간에 깨끗한 편이고, 저거 뭐고, 예, 자리는 잘 그거 되어 있습니다. 사장님하고 인터뷰 하말라카에 사장님이 안 계시네. 예, 이건 또 이 층 자리가 준비되어 있죠. 자리 좋죠. 예, 이거는 이 층이 여기서 또 식사하실 수 있고, 저쪽에 창가로 가면 분위기가 또 좋습니다. 예, 그렇죠. 꽤 넓은 편입니다. 예, 요런 상황이고, 가격이 얼마는 건? 난 여기 내가 맨날 나가 뭐도, 예, 카드로 결제를 하다 보니 가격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어, 대구 사시는 분들 같으면 샤브향이니까, 어? 샤브향이니까 와가 한번 잡사보면 될 것 같아. 예, 방송 마치겠습니다. 잠깐만. 인당 만 오천오백 원이랍니다. 다시 한번 보자. 얼마라고?
인당 만 오천오백
예, 예쁜 사장님이 지금 이야기하셨어요. 어, 대구 분들 한번 놀러 있어. 맛있어요.
식사로 오세요.
어, 식사하러 오세요.
<laughs>
술값은 요래 따로 받는 갑자기, 그죠? 예, 사장님 좋으니까 그래 하시면 될 거라. 끝.